이제 제가 아보카도를 오랫동안 보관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보카도를 손질해야겠죠? 아보카도의 껍질을 제거를 해주시고요. 먼저 가지고 씨를 제거를 해주시고요. 껍질을 이렇게 숟가락으로 제거를 하신 다음에 썰어주세요. 네, 그 다음에 이 봉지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봉지를 이렇게 잠가주시고요. 지백을. 그 다음에 살짝 비스듬하게 이렇게 눌러서 이 상태로 냉동해서 보관을 하시고, 필요하실 때 딱 꺼내가지고 녹여가지고 아보카도를 쓰시면 굉장히 유용하죠. 네, 그래서 냉동에 아보카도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요, 바로 이렇게 됩니다. 네, 지금 꽝꽝 얼었죠? 딱딱해요. 네, 근데 아보카도 굉장히 부드럽잖아요. 실온에서 한 10분 정도 놔두시면 그냥 녹기 때문에, 녹으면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샌드위치나 아니면 원하시는 요리에다가 넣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보카도가 너무 익었을 때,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요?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보카도가 너무 익었을 때가 있어요. 아보카도 껍질 제거해 주시고요. 믹서기로, 그 다음에 블렌더로 통에다가 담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 주시고요. 곧바로 냉동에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아보카도가 변질이 되지도 않고요. 그 토스트에다가 딱 이렇게 발라 드셔도 되고 되게 좋습니다. 이렇게 냉동에 넣으시면 됩니다.